네, 감사합니다. 다음은 정형문 실장님께서 질문하시겠습니다.
예, 예지 안녕하십니까. 한국은행의 정형문입니다. 이렇게 좋은 자리에 불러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실은 저도 거시 건전성 감독에 대해서 조금 준비를 했는데 그 부분은 우리 도과장님 말씀하신 것 이어가지고 일부만 말씀드리고 우리 신민영 실장님하고 우리 남 박사님 발제에 대해서 우선 일단 먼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전반적으로 그 신민영 실장님 말씀하신 부분, 이제 글로벌 금융 위기 과정에서 드러난 한국 금융의 문제점 그리고 개선 방안 아주 훌륭한 내용을 담고 그리고 개선 방안도 아주 의미 있는 방안이라고 생각됩니다. 그리고 오늘 실은 제 금융위기를 겪는 과정에서 우리가 제일 고민했던 문제 중에 하나가 실물 부분의 기초 체력을 보면은 우리가 이 정도로까지 금융 부분이 타격을 받아서는 안 되는데 실제로 우리나라가 위기가 발생한 지역도 아닌데 너무 타격이 컸다는 게 하나의 컨센서스였습니다. 그래서 저희들은 왜 우리가 이렇게까지 크게 어려움을 겪어야 됐었는가에 대해서 사실 많은 고민을 하게 됐고, 그 고민 중에 하나가 사실 오늘 그 신민영 실장님 말씀해 주신 부분인데, 우리나라가 외화 부분에 대해서 아주 취약하더라는 게 실은 이번 위기 과정에서 드러난 중요한 교훈이었습니다. 그리고 일단 그 문제를 갖다가 아직 해결할 수 있는 방안까지는 도달하지 못한 상태이고요. 대신에 저희들이 가지고 있는 생각 중에 하나가 실은 우리나라 은행들, 아까 그 부분도 말씀해 주셨습니다. 아까 이제 대형화 겸업화에 대해서 말씀해 주셨는데, 일단은 우리나라 금융산업에서 특히 우리나라 큰 은행들의 대출 포트폴리오에서 외화자산이 차지하는 비중 10% 미만 정도밖에 안 됐는데, 실제로는 그게 로로 봐도 20% 수준까지 내려가는 바람에 아주 은행 전체 사실은 정부가 나서 가지고 보증을 해줘야 자금을 끌어올 수 있을 정도로 아주 큰 위기 상황으로 진척되게 되었는데, 실은 저희들 큰 이유 중에 하나가 금융 세계화로 파악을 하고 있습니다. 실제로는 우리가 지금 한국에 떨어져 있지만 우리나라 금융기관이 자금 조달을 어디서 했는가, 우리가 자금 조달을 한 외화 자금 조달을 한 금융기관의 상태가 나빠지면은 연계성이 아주 높아졌기 때문에 실제로 우리나라에도 그대로 타격이 오게 되는 그러한 상태에 도달했다는 것 다 새삼 깨닫게 됐었습니다. 실제로 이번 위기가 오기 전까지는 우리가 많이 신경을 썼던 부분이 금융기관의 자산 측면의 건전성이었는데요. 자산 측면이 건전하면은 혹시 시장에 문제가 발생하더라도 그 자산을 매각할 수 있기 때문에 큰 타격이 없을 거라고 생각했었는데 실제로 문제는 그렇지 않았습니다. 지금 미국 쪽에서 물론 서브프라임 쪽에서 손실이 난 건 사실이지만 사실 최초에 저희들이 판단하기에 손실 규모가 확정적이었기 때문에 서브프라임 사태에서 손실 규모가 확정적이기 때문에 그 타격은 사실 좀 쉽게 짐작을 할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짐작을 할 수 없었던 문제가 서브프라임으로 타격을 받은 금융기관이 레버리지를 축소하는 과정에서 기타 금융기관이 입게 되는 그 영향은 올 초까지만 해도 파악을 할 수 없었는데 그게 실제로 미국 주요 금융기관이 입었던 타격과 실제로 우리나라 주요 금융기관이 입었던 타격이 동일하다는 사실은 뒤에 발견하게 됐었습니다. 예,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는 실은 우리나라 금융기관만의 문제라고, 우리나라 금융기관이 틀림없이 문제가 있었는데 우리나라 금융기관만의 문제라고 하기는 힘들고 실제로 해외 자본이 우리나라 경기 상황에 따라 가지고 급속하게 우리나라 경기가 좋다거나 국제금융시장이 아주 좋을 때는 급속하게 자금이 많이 들어왔다가 경기가 조금 나쁘거나 그리고 국제시장이 아주 조금 안 좋아지면 급하게 빠져나가는 그러한 해외 자본 유출입의 경기 순응성이 아주 크다는 게 사실 주요한 문제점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우리나라 자체의 이제 문제점으로는 실제로 이번 금융위기를 통해 가지고 배운 것 중에 중요한 사실 중에 하나가 아까 도과장님께서 이제 거시건전성 갖고 말씀하셨는데 보통 우리가 파이낸스에서 알고 있는 무위험 재정 거래가 시스템 전체적으로는 결코 그게 무위험 재정 거래가 아니더라는 걸 깨닫게 되었습니다. 실제로 무위험 재정 거래를 활용하기 위해 가지고 우리나라 은행들도 단기 외채를 차입했고 그리고 우리나라에 들어와 있는 외환 지점들도 차입을 많이 해가지고 그 스왑을 통해서 우리나라 국내 은행으로 넘겼는데 실제로 무위험 재정거래 이익을 추구하는 과정에서 부채가 급격하게 늘어나고 대외 단기 채무가 급격하게 늘어나면서 그게 시스템 위기로 그대로 연결됐다는 게 우리가 이번 글로벌 금융위기 과정에서 알게 된 두 번째 교훈이었습니다. 실제로 그 부분과 관련해 가지고 전반적으로 전 세계적으로 논의되고 있는 게 전 세계적으로 그 부분에 대해서 놓치고 있었기 때문에 모든 국가들이 거시건전성 감독, 특히 금융산업 전체, 특히 금융 시스템 전체의 대출 총량이라든지 신용 총량을 갖다가 어떠한 형태로든지 통제를 해보자. 어떠한 형태로든지 그 숫자를 갖다가 중앙은행이 알게 됐든 정부 당국이 알게 됐든 그 숫자를 갖다가 좀 정해보자. 그게 하는 게 중요한 이번 거시건전성 감독, 특히 거시건전성 감독 수단의 하나라고 그렇게 알고 있고요. 최근 들어서 레버리지 비율 규제라고 그래가지고 그 부분이 많이 논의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예, 그러면은 두 번째로는 이제 우리나라 실제로 대형화하고 겸업화 문제에 대해서 그 부분도 아주 중요한 포인트이신데 제가 그 부분까지만 말씀드리고 혹시 다음에 제가 말씀드릴 게 추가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아까 우리 신민영 실장님께서 말씀하실 때 실제로 이제 금융기관의 대형화와 겸업화는 미국 이야기였는데 그게 아주 중요했기 때문에 우리나라 쪽에도 한번 체크해보자 그러는데 실제로 아주 의미 있는 시도라고 생각이 듭니다. 왜냐 그러면은 우리나라에서 대형화가 일어나고 겸업화가 일어나면서 결국 금융산업에서 뭐 증권회사는 다른 이야기입니다. 증권회사는 아직 소규모 증권회사 많기 때문에 다른 이야기인데 은행 같은 경우에는 사실 큰 은행이 늘어나게 됐습니다. 그 늘어나게 되면서 하나 더 뭐가 일어났냐고 그러면은 우리나라 은행들 사이에 M&A가 많이 일어나는데 96년도 26개 있던 금융기관이 지금 13개만 있으니까 13개가 인수 합병됐는데요. 그 다음에 저희들이 관찰하게 된 것 중에 하나가 대체로 최초에 저희들이 7, 8년 전에 예상했던 것 중에 하나가 우리나라 은행 산업에서 은행 숫자가 줄어들면은 아무래도 은행들이 조금 더 보수적으로 행동할 것이다. 그러니까 시장 지배력을 활용해 가지고 대출 총량 자체는 그렇게 늘어나지 않아 가지고 오히려 중소기업이 자금 조달에 어려움을 겪을 것이라는 게 한 7, 8년 전에 사실은 대형화하고 M&A 바람이 일어날 때 가졌던 생각 중에 하나입니다. 그러나 최근 1, 2년 사이에 많은 분들이 다시 컨센서스를 이룬 게, 우리나라에서 대형화, 우리나라 은행 산업에서의 은행 숫자가 줄어들면서 묘하게 일어났던 게 은행들이 예대율을 갖다가 예대율에 별로 신경 안 쓰고 유동성 보유도 줄이면서 아주 자산 사이즈를 갖다가 늘리는데 크게 역점을 두더라. 그걸 갖다가 발견하게 되는데 대체로 파악하고 있는 상황 중에 하나가 M&A 과정에서 학습 효과가 중요한 포인트가 아니었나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결국 덩치가 크면은 M&A를 당하는 입장보다 M&A를 하는 입장에 서기 때문에 결국에 자산을 늘린 과정이었고, 그 자산을 늘린 과정에 실은 지금 판단컨대 금융위기만 안 왔다고 그러면은 우리나라 은행 산업에서 자산이 이 정도 속도로 늘어난 거는 크게 문제가 될 수가 되지 않았을 수 있었는데, 공교롭게 2008년도 쪽에 이제 금융위기가 오고 나서 국제 유동성이 메말라지면서 국내 쪽에서 원화 사정도 동시에 메말라지면서 실제로는 우리나라 금융기관들이 예대율을 아주 높이면서까지 대출을 늘리게 됐던 게 그게 실제로는 우리나라 금융산업의 하나의 약점으로 지적되고 그게 금융위기 과정에서 실제로는 큰 타격을 주었던 상황입니다. 그래서 대체적으로 실제로 이제 우리나라에서 이제 금융산업 쪽에 문제점이 여러 가지가 있고 우리가 좀 고칠 수 있는 부분이 있고 우리가 고칠 수 없는 부분이 있는데, 실제로 우리가 고칠 수 있는 부분이라는 거는 금융산업 구조를 갖다가 어떻게 가져가 가지고 금융산업의 안정성을 좀 높일 수 있는 건 우리.